고구려의 노래 소리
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저는 어제 외국에서 손님들이었기 때문에 사마르칸트라는 가장 큰 식당에 했었거든요. 식당에서는 늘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춤을 추는데요. 이 층에서 먹고 내려오니까 일 층 플로어에서는 역시 많은 사람들이 춤을 추고 있어요. 대부분 여자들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런 남자들도 춤을 추고요. 그런데 그 춤이 신기하게도 우리 춤과 상당히 유사하죠. 유사하다는 것은 제가 학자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냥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학적 근거가 있는 것이죠. 한 오 일 전쯤인가요? 제가 타슈켄트라는 수도로 가서 국가역사티비가 주관하는 우즈베키스탄 역사 백 회 시리즈의 여러 부분들을 담당하면서 촬영을 했는데요. 저에게 던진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중앙아시아 지역, 우즈베키스탄 지역과 고구려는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 그때 제가 답한 내용은 바로 춤과 연관된 것이었습니다. 많은 것들이 관련이 있지만은 특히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술이죠. 춤이라든가 아니면 악기라든가 그 밖에 서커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중앙아시아 지역, 우즈베키스탄 지역과 고구려는 연관성이 깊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정말 그럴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기록으로 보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록이란 것은 늘 그렇듯이 주로 관찬사서라고 그러죠. 아니면은 특별한 사람들이 쓴 것이니까 일반화된 건 아니고, 그래서 보통 늦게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 기록을 보게 되면은 고구려가 실질적으로 흔히 말하는 중국에 있는 나라들, 선비족의 나라이기 때문에 오히려 부여 고구려 연관이 깊지만 북위 등과 교류할 때부터 고구려의 음악이 전달됐다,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그리고 뒤를 이어가서 가면은 수나라가 사백 년 만에 중국 쪽을 통일하죠. 오백팔십구 년에 통일하고 오백구십팔 년에 고구려를 공격하고 육백십팔 년에 멸망하죠. 그런데 수나라가 그 짧은 기간 동안이지만은 그 나라에 있는 많은 것들을 정리하는데 흔히 말해서 예술도 정리라고 그 기회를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칠부기를 만듭니다. 거기에는 백제라든가 신라는 들어가지 않고요. 심지어는 서역도 들어가지 않고 고구려 기라고 해서 그것이 세 번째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만큼 북위에서는 고구려의 기회를 높이 평가했고, 그것은 물론 정치 역학관계라는 측면도 고려했겠지만 예술적으로 그만큼 뛰어나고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간 겁니다. 먼저 제가 고구려에게 알려진 춤을 보면은요, 호선무, 뭐 검무, 지서무, 자지무 등등 많은 춤들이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수나라에서는 이것을 많이 받아들여서 공연을 했었고요.
그리고 뒤를 이어서 당나라 때는 조금 더 보완을 해서 구부기 등등 나타나는데 그때도 역시 고구려는 가장 윗자리에 있으면서 당나라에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주로 기록을 중심으로 한 건데요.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수서라든가 당서의 악부에 기록이 된 거니까 이거는 아주 공식적인 거죠. 그 밖에도 이태백이라든가 등등을 비롯해서 당대의 문인들이 고구려의 음악에 관해서 또는 춤에 관해서 극찬한 내용들이 남아 있습니다. 고구려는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달리 뛰어난 문화국가였다는 것이 제 이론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면에서 증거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질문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면에서 거의 유사한가? 고구려에는 고분 벽화가 있는데 약 백여 개에 달하는 고분 벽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분 벽화에 보면은 이미 초기 단계부터 악기와 연관된 것들이 나오고요. 춤과 연관된 것들이 나옵니다. 오죽하면은 현재 중국 만주의 집안현시에 있지만은 무용총은 이름 자체로 무용총이라고 불렀겠습니까? 그리고 많은 고분에서는 무용하는 그림이 있고, 무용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복장이 있고, 그리고 당연히 연주하는 악기들이 등장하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흥겨운 일들이 벌어지니까 흔히 말하는 써커스도 공연이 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니까 아, 고구려는 이 시기에 굉장히 예술 문화가 뛰어났구나. 그래서 삼십여 개 이상의 악기들을 사용했는데요. 그중에 적지 않은 악기들은 실질적으로 흔히 말하는 현장 위구르 자치구 지역, 현재, 그리고 서쪽으로 가서 중앙아시아의 이 지역에서 사용됐던 악기들이고 지금도 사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고구려 전성기 그리고 고구려 후기에 가면은 이 지역에는 도시국가들이 발전했는데 현재 우즈베키스탄의 수도인 타슈켄트는 석국, 지금 제가 있는 사마르칸트는 강국, 그리고 저 아래에 있는 부하라는 안국이라고 불렀거든요. 다른 많은 도시국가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중국 쪽에 많이 소개가 됐고, 그리고 예술문화가 뛰어난 것이고 우리에게도 영향을 주었던 것, 이건 바로 이 세 도시국가예요. 이를테면 타슈켄트, 즉 석국의 호동무라든가 강국의 호선무라든가 안국의 자지무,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재밌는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고구려의 춤 중에서 호선무라고 있는데요. 똑같이 현재 이 사마르칸트 강국의 춤으로 호선무가 유명했습니다. 글자가 똑같기 때문에 같은 춤을 각각 중국인들이 우회해서 기록한 것이다, 이런 설도 있고요. 또 한편에서는 이 지역에 있었던 호선무가 고구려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그렇다는 설도 있고요. 반대로 고구려의 호선무와 그리고 사마르칸트의 호선무는 다르다. 실제적으로 그 구체적인 춤 모습을 보면 다른 점이 있거든요. 이렇게 몇 가지 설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 오늘날의 중앙아시아 이 지역과 그리고 고구려와는 연관이 깊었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고구려는 우리 생각과는 달리 좁게 동아시아에서 활동한 나라가 아니라 흔히 말하는 신장 위구르 자치구라는 이 지역을 통과해서 오늘날 중앙아시아 지역까지도 직접 또는 간접으로 연결되면서 문화를 발전시켰다는 것이고, 그리고 문화가 발전시키면서 사람들이 오고 가니까 당연히 고구려 내부에서는 그들이 일부 살고 있었고, 실제적으로 기록을 보더라도 당시 유명한 소구디인들은 현재 요서지방에 거주를 이룬 것도 기록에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고대사, 특히 고려 역사를 바라볼 때 이제는 동아시아 쪽 시각을 넘어서 중앙아시아까지 확장되는 이런 모습으로 봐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고구려는 단순하게 군사력이 뛰어난 싸움을 잘하는 군사지향적 국가가 아니라 동아시아 세계, 심지어는 수나라, 당나라가 인정해줄 만큼 아주 뛰어난 문화를 가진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의 사실에 근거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사마르칸트에 오면은 때때로 춤추는 모습을 보고 때로는 그 춤판에 같이 끼어들어서 아내와 함께 춤을 추기도 합니다.